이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꼭 받게 될 것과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 건데요. 이 번 분들은 레노먼드 카드도 그렇고 타로 카드가 굉장히 다 비슷하고 명확하게 나왔어요. 자세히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이 꼭 받게 될 것을 뽑을 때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면서 뽑았거든요. 그런데 이 번 분들은 결과 자리에 풍요와 안정을 의미하는 물고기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계시든 여러분이 받게 될 것의 결과는 풍요와 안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조언 카드에 가까운 미래라는 얘기가 나와서 아마도 이 안정과 풍요는 빠른 시간 안에 이 번 분들에게 다가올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기 때문에 제가 카드에서 느껴지는 몇 가지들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의 상황과 잘 맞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우에 책카드와 정의카드 그리고 물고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나 계약 관련해서 바라는 소식이 있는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 책에는 내가 꾸준히 노력해왔다 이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공부를 하거나 준비를 하면서 꾸준히 노력해온 그런 일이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성공과 풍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개의 동전 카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동전을 돌리면서 노력하는 걸 의미하고 매달린 남자도 인내하고 참는 걸 의미하거든요. 여러분이 참고 인내하면서 뭔가를 계속 준비하고 노력했다면 반드시 그 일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이걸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조언 카드에서도 앞으로 계속 나아가라 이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뭔가를 준비하고 노력하고 계신다면 너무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계속 앞길로 나아가다 보면 아주 좋은 성과와 노력의 대가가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 같아요.
세 번째 경우에 이 책카드에 비밀과 고민이라는 키워드가 있거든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일이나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못하고 간직했던 어떤 답답한 사정이 있다면 그게 계속 해결되지 않고 지금까지 끌고 오셨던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 일에서 해결의 실마리들을 찾고 좋은 소식을 듣게 되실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불안했던 마음이나 걱정들이 사라지고 안정을 다시 찾게 되실 것 같거든요. 세 번째 조언 카드에서 전문가와 상담하고 정보를 더 찾아야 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서 만약 이번 분들 중에서 너무 혼자만 계속 고민하고 걱정하고 계신다면 책이나 유튜브 같은 어떤 자료들을 검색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찾다 보면 생각보다 더 빠르게 그 고민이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책카드에는 잠재력과 가능성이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의 잠재력을 통해서 풍요와 안정을 찾게 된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매달린 남자 카드도 머리에서 빛이 나는 것처럼 잠재력은 있지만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곧 여러분의 잠재력을 통해서 가능성을 발견하고 풍요와 안정을 찾게 되실 것 같아요. 만약 이번 분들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도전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그 일을 꼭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내가 무슨 잠재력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시거나 시도도 하기 전에 포기해버리지 마시고요. 이 세 번째 조언처럼 정보를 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가는 분야가 있다면 그냥 따라서라도 작게라도 한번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해본 일인데 생각보다 내가 재능이 많고 잠재력이 많아서 그 일을 통해서 큰 수익을 얻게 되는 그런 이번 분도 많을 것 같거든요. 마지막 카드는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것을 뽑은 카드인데 앞에 두 카드가 다 칼카드가 나왔어요. 제가 여기서 느껴지는 게 여러분이 판단을 잘 해야 된다는 말을 해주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 내 주위에서 계속 나한테 부정적인 얘기를 하거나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할 때 어차피 안 될 거다, 너는 못한다 이런 식으로 내 자신감을 떨어뜨리거나 잘못된 정보, 검증되지 않은 정보들을 계속 나한테 주는 어떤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말을 잘라내고 뭐가 옳고 그른지 잘 판단해야 한다. 주변에 휩쓸리면 안 된다. 이런 말을 강하게 해주는 것 같고요. 마지막 동전의 시종이 여러분의 생각을 밀고 나가고 여러분 자신을 믿어야 한다. 이걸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고 정보를 찾으신 후에 그걸 해보고 싶고 그게 맞다고 생각한다면 주변 상황이나 사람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의 앞길을 계속 밀고 가시면 이번 분들에게는 반드시 빠른 시일 안에 풍요와 행복이 찾아올 것 같아요. 이번 분들마다 상황이 다양하겠지만 카드에서 얘기해주는 것처럼 이번 분들에게는 빠른 시간 안에 풍요와 안정이 찾아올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앞날을 당당하게 밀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분들에게 항상 행복의 기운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꼭 받게 될 것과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 건데요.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이 두 카드를 여러분이 받게 될 것에서 원인과 결과로 생각하면서 뽑았거든요. 사 번 분들은 결과 자리에 집카드가 나와서 어떠한 경우든 편안함이 지속되는 그런 상태를 찾게 되실 것 같아요. 정신적인 편안함일 수도 있고 말 그대로 내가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오래 살 수 있는 집을 의미하기도 하고 안정적인 직장을 의미하기도 해요. 이 세 카드는 정보와 소식을 의미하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은 어떠한 정보나 소식을 통해서 편안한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사 번 분마다 상황이 다양하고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전체적인 카드에서 느껴지는 몇 가지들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맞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카드에서 아홉 개의 지팡이 카드는 불안하고 초조한 상태를 의미하고 경계가 많고 걱정이 많은 그런 상황을 의미해요. 지팡이 여왕은 당당하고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고 여유와 풍요까지 있는 인물이거든요. 제가 여기서 느껴지는 게 아마도 사 번 분들은 지금까지는 이 아홉 개의 지팡이처럼 걱정이나 고민이 많고 불안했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앞에 두 카드도 그렇고 최종 마지막 카드에 썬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의 미래는 안정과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경우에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사회활동은 거의 하지 않고 혼자 지내면서 계속 불안하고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기회나 소식을 통해서 사회활동을 시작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그곳에서 나와 정말 잘 맞는 사람들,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만나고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하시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사 번 분들은 조언 카드로 똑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행동을 해야 된다. 이런 카드가 나와서 만약 사 번 분들 중에서 인간관계에서 상처나 트라우마가 있어서 사람들과 만남을 피하고 계속 혼자만 있는 분이 계신다면 이제는 불안함이나 걱정은 내려두고 용기를 내서 다시 한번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는 태양 카드도 나왔고 집 카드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상처를 주는 관계가 아니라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고 행복감을 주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두 번째 경우로 사 번 분들 중에서 나는 어떤 소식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다. 합격 소식이나 계약의 성사 이런 식으로 사람이나 기업, 업체에서 통보를 받아야 하고 통과를 해야 한다. 이런 분이 계신다면 여러분에게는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요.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기다리던 소식이나 아주 좋은 제안을 받게 되고 활동성이 생겨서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당당하게 만들어 가실 것 같아요. 세 번째 경우로 여러분들 중에서 이사나 이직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그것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행동해야 한다는 이 두 개의 조언 카드를 같이 봤을 때 제가 느껴지는 건 사 번 분들 중에서 이사와 이직을 하고 싶은데 뭔가 망설이고 있다 이런 분들은 과감하게 이사나 이직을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이사나 이직을 정말 간절하게 원하는데 지금 내 사정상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다 하는 분들은 여러분에게 움직이고 이동할 수 있는 좋은 기회나 행운이 찾아올 것 같아요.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은 이제 해결이 될 것 같거든요.
가운데 조언 카드의 내용이 새로운 풍요와 흥미로운 기회들이 여러분에게 오고 있다, 이런 카드라서 확실히 사 번 분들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인생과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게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 카드들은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것을 뽑은 카드인데 첫 번째 카드로 일곱 개의 칼카드가 나왔어요. 여기서 제가 느껴지는 게 미련과 망설임이거든요. 사 번 분들은 움직여야 한다는 카드도 두 장이 나왔고 일곱 개의 칼도 나와서 뭔가 모르게 이동이나 새로운 환경에 대해서 불안감이 있고 내 현실과 과거 이런 것에 미련이 있는 분들은 과감하게 그런 것들을 끊어내고 여러분의 새로운 곳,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두 카드가 시종컵 카드와 기사컵 카드가 나왔어요. 제가 여기서 느껴지는 게 첫 번째로는 여러분에게 들어오는 소식이나 기회가 생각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거든요. 꼭 그걸 잡아서 여러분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람 관계에서 지금까지는 좀 힘든 부분이 많았다면 여러분이 새롭게 만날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주고 마음의 안정을 찾아줄 좋은 인맥이기 때문에 겁내지 말고 그 사람들과 함께 하라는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사 번 분들은 태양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사 번 분들에게 항상 행복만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꼭 받게 될 것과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 건데요. 자세한 설명에 앞서서 여기 두 카드가 여러분이 받게 될 것에서 원인과 결과로 생각하고 뽑은 건데 여러분은 결과 카드에 백카드가 나왔어요. 변화와 이동을 의미하는 카드라서 육 번 분들은 인생에서 큰 변화와 이동을 맞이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라이더 카드가 빠른 속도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 변화와 이동의 속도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빠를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카드를 봤을 때 치유와 회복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고 칼카드가 많이 나와서 아마 육 번 분들은 고통이나 상처에서 벗어나는 그런 변화와 이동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이 많고 상황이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카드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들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신의 상황과 맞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카드들이 여러분이 반드시 받게 될 것을 뽑은 카드인데 열 개의 지팡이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불안하고 버겁고 지친 현실을 의미해서 아마도 육 번 분들 중에는 지금까지 참아야만 하고 버텨야만 하는, 견디고 살아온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 힘들 수도 있고 육체적으로 내가 감당하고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 그런 경우일 수도 있거든요. 어떤 상황이든 내 마음대로 현실이 돌아가지 않고 나는 그냥 참고 버텨야만 하는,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의미해요. 그런데 칼의 여왕 카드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상황들은 다 끝이 날 거고요. 여러분은 이동을 통해서 치유하고 회복하게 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경우에 이 라이더 카드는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칼의 여왕과 함께 봤을 때 여러분을 힘든 상황에서 꺼내줄 어떤 새로운 인물이 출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것을 기점으로 여러분이 치유와 회복의 단계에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사람이 한 명 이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경우에 이 라이더 카드는 소식이나 기회를 의미하거든요. 배카드에도 일단 타기만 하면 물의 흐름으로 자연스럽게 이동이 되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정말 간절하게 기다리는 소식이 있고 내가 그 소식을 듣게 된다면 이 힘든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하는 분들은 그 소식이 빠르게 올 것 같고요. 만약 나는 벗어날 수 있는 방법도 상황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벗어날 수 있는 어떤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고 에너지 변화의 흐름이 나타날 것 같아요. 기회가 찾아오거나 정말 행운 같은 일들이 일어나서 여러분이 치유하고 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세 번째 경우로 이 라이더 카드에도 배카드와 마찬가지로 변화와 이동의 의미가 있어요. 이동과 이동이 합쳐지고 칼의 여왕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는 스스로 단호한 결정을 통해서 힘든 상황이나 관계 속에서 빠져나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이나 관계 속에서 억지로 버티고 계신 그런 분도 계시잖아요. 여러분은 이제는 내 자신을 희생하는 상황 속에서 벗어나서 단호하게 결정을 내리고 그곳을 빠져나오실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동 카드만 세 장이 나왔거든요. 확실히 많은 분들이 어떤 인생의 변화나 이동을 하실 것 같고, 그리고 치유와 회복을 의미하는 카드도 두 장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카드는 내 스스로 건강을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건강까지 희생하면서 어떤 상황에 버티고 계시거나 괴롭고 힘들다고 너무 자신의 건강을 방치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을 최우선에 두고 건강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카드들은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것을 뽑은 카드인데 여러분이 그동안 참고 희생하는 그 과정을 견디셨다면 이제는 내려놓고 여러분 스스로를 먼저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육 번 분들 중에서 내가 힘든 관계 속에 있는데 그냥 참고 버티고 있다 하는 분들은 이제 정이나 미련 이런 것들은 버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찾아서 떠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이 두 개의 지팡이 카드에서 느껴지는 건 만약 여러분에게 이동의 기회나 소식이 들려왔을 때 망설이거나 거부하지 마시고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현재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계속 버티고 있거나 망설이는 그런 것들을 경고해 주는 것 같거든요. 이 가운데 카드의 내용이 여러분을 힘들고 괴롭게 하는 것들은 피하고 긍정적인 것들만 주변에 둬야 한다. 이런 내용이라서 만약 육 번 분들 중에서 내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힘든 상황이라면 곧 여러분들 주위에 긍정적인 기운이 생길 것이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고요. 만약 여러분 의지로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그곳을 빠져나와서 긍정적인 기운들로 여러분을 감싸야 한다. 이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마지막 조언 카드의 내용도 여러분의 에너지를 바꿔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이동과 변화, 빠져나옴을 의미하는 카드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러분은 힘든 상황이나 관계 속에서 반드시 빠져나올 수 있고 여러분 주위에 행복한 기운들만 가득할 테니까요. 만약 지금 힘든 상황 속에 계시다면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건강을 잘 돌보면서 앞으로 다가올 긍정적인 기운들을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에게 항상 행복한 기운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앞으로 꼭 받게 될 것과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 건데요. 자세한 설명에 앞서서 여기 두 카드는 여러분이 받게 될 것에서 원인과 결과를 뽑은 카드인데 팔 번 분들은 결과 자리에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 이 나무 카드는 치유와 성장, 경험을 의미하고 안정적인 걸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이 관 카드는 끝과 마무리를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계시든 뭔가를 마무리 짓고 인생에서 안정적인 뿌리를 내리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전체적인 카드를 봤을 때 팔 번 분들은 좀 전혀 반대되는 느낌이 두 가지가 들어서 내용을 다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상황과 맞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에 팔 번 분들 중에서 꽤 오랜 시간 뭔가를 준비하고 노력해 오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는 것이 있고 기다리는 무언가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게 어떻게 될지 몰라서 많이 불안하고 걱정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결과는 아주 좋을 것이고 여러분의 불안이나 걱정은 다 사라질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결과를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새 인생이 시작된다는 카드가 나왔고 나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준비했던 그 일에서, 노력했던 그 일에서 자리를 잡고 계속 인생을 발전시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칼의 왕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뭔가를 시작하시면 전문성을 인정받고 지위가 올라가는 그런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조언 카드에 첫 번째 카드가 그렇지 않을 거다 이런 카드가 나왔고, 두 번째 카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팔 번 분들 중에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했음에도 너무 많이 걱정하고 불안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여러분의 불안함과는 다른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이제 그동안의 힘든 시간은 끝나고 새로운 태양이 뜰 테니까요. 여러분은 결과적으로 인생의 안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이 준비한 것들, 여러분의 능력을 믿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경우와는 반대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게 있어서 준비한 게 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던 그런 분도 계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일부 분들은 어떤 관계에서의 상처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여러분은 그러한 상처 속에서, 좌절 속에서 오래 머무르지 않고 빠르게 빠져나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후에 여러분의 당당한 모습을 다시 찾으실 것 같거든요. 실패와 상처 속에서 내 자신을 그냥 묻어두고 좌절하고 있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새로운 인생, 새로운 경험을 위해서 앞으로 나아가실 것 같아요.
만약 팔 번 분들 중에서 내 자신을 너무 비하한다거나 자신감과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어차피 난 아무것도 안 되겠지, 더 좋아지진 않겠지, 이런 생각들을 하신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잘못됐다는 걸 알려주는 것 같고요. 여러분에게는 칼의 왕의 능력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시 회복하고 다시 도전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고 안정적인 인생을 이끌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언 카드에서 여러분에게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그 기적을 기대해라. 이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오히려 더 좋은 기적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좌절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타고난 능력을 믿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앞으로 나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팔 번 분들 중에서 어떠한 관계 때문에 상처를 받은 분들이 계신다면 이제 그 상처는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과 함께 오래 지속될 수 있는 좋은 인연들을 만들어 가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정말 기적 같은 그런 좋은 사람들, 좋은 인연들이 나타날 테니까요. 상처 속에서 너무 머물지 마시고 새로운 앞날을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카드들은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것을 뽑은 카드인데요. 만약 팔 번 분들 중에서 어떤 도전이나 준비한 것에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많이 불안해하고 있다 하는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두 카드에서 느껴지는 건 여러분이 좋은 소식을 듣고 새로운 시작을 했을 때 여러분은 생각보다 더 능력이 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히 한다거나 작은 꿈을 꾸지 말고 조금 더 큰 꿈을 꾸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걸 조언해 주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어떠한 실패나 좌절의 경험 속에서 아직까지는 상처에 계신 분들은 여러분은 곧 여러분의 진짜 모습인 여황제와 칼의 왕의 모습을 찾게 되실 테니까요. 너무 우울함 속에서 오래 계시지 마시고 빠져나와서 다시 한번 준비하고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계의 상처 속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도 여러분을 여황제로 만들어줄 좋은 인연이 꼭 나타날 테니까요.
우울하거나 불안감 속에서 너무 자신을 비하하거나 자존감을 낮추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경우든 팔 번 분들은 열 개의 칼이 나왔기 때문에 그동안의 불안, 상처, 이런 부정적인 기운들은 다 사라질 거고요. 행복한 새 인생이 시작될 거고 여러분에게는 마법 같은 기적이 찾아올 테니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기다려보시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주신 팔 번 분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에게 항상 행복의 기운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